삶이 지치고 고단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위로가 주어지면은 힘을 얻고 다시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때에 위로가 주어지지 않으면 삶은 더욱 고단하고 피곤하고 낙심과 절망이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 더구나 외국 땅에서의 이민 생활은 위로가 더욱 절실히 필요한 곳입니다. 오늘은 위로에 대해서 같이 알아봄으로써 은혜의 시간을 갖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세상적인 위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돈, 또 술과 각종 또 세상 쾌락, 그리고 세상적인 명예나 지위, 그리고 또 혹은 여행, 그리고 또 세상적인 성공, 이런 것들은 잠시의 고통을 달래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위로는 아닙니다. 이런 세상적인 위로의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세상적인 위로는 잠시적인 위로입니다. 모세가 애굽의 그 모든 부귀영화를 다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고난을 택한 것은 그 애굽의 모든 부귀영화가 잠시 죄악의 낙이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 위로는 잠시 기분을 바꾸고 좋게 할 수 있지만은 인생을 전면적으로 바꾸지는 못합니다. 세상적인 쾌락은 즉각적이고 어떻게 보면 강력한 위로가 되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오래가지 못하고 공허와 더 큰 갈증을 남기게 됩니다. 두 번째, 세상 위로는요, 마음을 속이는 위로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며 말하기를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여러분, 세상 쾌락은 고통의 뿌리를 치료하지를 못합니다. 단지 겉만 위로하는 진짜 평강이 아니고 진짜 치유가 아닙니다. 결국 다시 재발되고 맙니다. 그리고 세상 위로는 더 큰 속박을 가져다주는 위로입니다. 솔로몬이 세상 쾌락을 위로 삼아서 일평생을 그렇게 살아보았지만 결국 그의 결론은 이겁니다. 헛되고 헛되니 바람을 잡는 것과 같도다. 바람을 자꾸 잡아봤자 그 뭐합니까?
허무합니다. 헛됩니다. 여러분, 세상 쾌락이나 오락은 처음에는 위로 같지만은 나중에 점점 중독과 함께 공허함이 더 밀려오게 되고 맙니다. 그런데 왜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세상 위로를 계속 찾으며 다닐까요? 그 이유는 눈앞의 고통을 빨리 잊고서 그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옆에서 세상 위로를 같이 찾자고, 세상 위로를 같이 맛보자고 그렇게 부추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기다림보다 쉽고 빠른 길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세상 위로에 길들여지게 되면은 자연히 하나님의 위로는 멀리하게 되고 계속해서 세상 위로만 찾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세상 위로와 하나님의 위로를 좀 더 예를 들어서 비교해 보면은 이렇습니다. 세상 위로는 진통제나 마약과 같습니다. 잠시 동안의 통증을 가려주지만은 병은 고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위로는 치료제입니다. 하나님은 근본 원인을 만지시고 영원한 소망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둘째, 세상의 위로는 불꽃놀이와 같습니다. 불꽃이 확 터지면은 와, 멋있다, 환상적이다 그렇게 보이지만은 금세 그 불꽃이 사라지고 꺼지고 맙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위로는 햇볕과 같습니다. 햇볕은 때로는 눈이 부실 수 있지만은 모든 생명체를 살리시는 원동력입니다. 고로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이런 따스한 위로의 햇볕이 있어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세상 위로는 카페인 음료와 같습니다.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은 거기에 많은 설탕이 있어가지고 즉시 힘이 돋는 것 같지만은 그 후에는 별로 건강에 좋지 못합니다. 더 피곤해지고 맙니다. 즉 각성제는 순간적인 힘을 주지만 영혼은 더욱 탈진이 되고 맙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위로는 생수와 같습니다. 생수는 큰 자극은 아닐지라도 근본적으로 갈증을 해결해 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험한 세상 사느라고 심히 탈진한 수가성의 우물가의 여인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인아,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즉 세상 위로는 우리를 더욱 목마르게 하지만은 하나님의 위로는 영혼을 촉촉히 적셔줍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힘들고 지칠 때 어떤 위로의 컵을 들고 싶습니까? 세상 위로인 카페인 드링크가 담긴 컵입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의 위로인 생수가 담긴 컵입니까? 그리고 인생을 살다 보면요, 그 어떤 것으로도 도저히 위로가 될 수가 없고 위로를 받을 수가 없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경우 혹시 당해 보셨는가 모르겠어요. 그 어떤 것으로도 위로가 안 됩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 사람 중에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욥은 너무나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동방의 의인이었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지만 하루아침에 그가 가진 모든 재산을 오랑캐에게 다 약탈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잘 키워놓은 칠남 삼녀가 이제 결혼하고 이제 가정을 이루면 되는데 그들이 함께 모여서 잔치하며 식사하는 중에 그만 강풍이 불어와서 집의 기둥을 때렸습니다. 그래서 집이 폭삭 무너져 가지고 그 10명의 자녀가 다 압살을 당하고 죽었습니다. 더구나 바로 이어서 본인 자신은 머리털끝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들어서 너무나 괴로워서 죽고 싶다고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그를 심히 조롱했습니다. 아이고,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더니 꼴 좋다. 심지어 자기의 종, 노예조차도 자기가 말하면 입을 삐죽거리고 말을 듣지를 않았습니다. 더구나 자기의 아내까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독설을 뱉어냈습니다. 그리고 욥이 그렇게 큰 환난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욥을 위로하려고 먼 데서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욥에 당한 환난을 보니까 너무나 비참하기 때문에 도저히 위로할 말이 없었습니다. 단지 그들이 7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욥의 옆에 앉아서만 있었습니다. 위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또한 위로를 못 받는 사람 중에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루는 야곱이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형들이 있는 곳에 먹을 것 좀 갖다 줘라. 그리고 거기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고 오라 하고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심부름을 가다가 그 아들 사랑하는 요셉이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리고 요셉의 피 묻은 것을 야곱 아버지가 바라본 순간 너무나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 아유, 내가 괜히 아들을 심부름 보내가지고 짐승에게 찢겨 이렇게 짐승에게 잡아먹혔구나 하면서 슬퍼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아들들이 아버지를 위로하려고 했지만은 야곱은 그 위로를 거절했습니다. 왜요? 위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한탄하며 웁니다. 내가 슬퍼하며 음부에 내려가서 내 아들에게 가겠노라 그랬습니다. 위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예레미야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기 나라가 멸망당할 때 눈물로 그 장래일을 예언한 선지자입니다. 그가 예언한 것 중에서 이런 예언이 있습니다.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예레미야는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 군사들에 의해서 많이 죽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벌거벗겨서 포로로 끌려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녀가 죽임을 당하는 그것을 보고 슬퍼하고 통곡하는 그 어머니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 도저히 위로가 안 되는 힘든 상황이구나 하고 그렇게 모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녀의 비참한 죽음을 보는 부모의 심정을 어찌 위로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극한 슬픔 속에 빠지면 우리는 어디서 위로를 찾아야 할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찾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이시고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위로하게 하시는 이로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위로를 할까요? 첫째, 하나님은 자신의 임재로 우리를 위로합니다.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위로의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내가 힘들 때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가장 큰 위로입니다. 하나님은 고통의 자리에 나와 늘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너무나 잘 알려진 시가 있습니다. 제목은 모래 위에 발자국이란 제목의 시입니다. 모래 위에 발자국이란 이 시 한번 들어보신 분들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요거 좀 올려보실래요? 자, 한번 띄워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느 날 밤 나는 한 꿈을 꾸었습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해변을 걷고 있었고 어두운 하늘을 가로질러 나의 삶의 장면들이 밝게 비춰져 있습니다. 나는 각 장면마다 모래 위에 두 사람의 발자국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는 나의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이윽고 내가 살아온 삶의 마지막 장면이 내 앞에 펼쳐졌을 때 모래 위에 새겨진 발자국은 한 사람의 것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나의 삶 중에서 가장 힘들고 슬픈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실로 인해 나는 늘 가슴 아파했고 그래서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면 주님은 항상 저와 동행하며 친구가 되어 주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제 삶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때는 왜 한 사람의 발자국만 있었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제가 주님을 가장 필요로 할 때 어찌하여 주님은 저를 떠나 계셨습니까? 그러자 주님은 속삭이셨습니다. 나의 귀한 자녀야, 나는 너를 사랑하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않을 거란다. 내가 가장 큰 시련과 어려움을 당한 그때에도 결단코 떠나지 않았단다. 내가 한 사람의 발자국을 본 것은 내가 너를 안고 갔기 때문이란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평상시에 주님은 나의 옆에서 나와 동행하시지만은 내가 힘들고 지치고 위험한 상황에 처하면 나를 친히 업거나 안아주시며 나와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에 대해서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보통 사망의 골짜기는 같이 가기를 싫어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망의 위험한 골짜기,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안고 나를 업고 가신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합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미 수천 년 전서부터 성경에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위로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 그 말씀을 각자에게 주심으로 우리를 넉넉히 위로해 주십니다. 고로 시편 119편 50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곤란을 당할 때 이 말씀으로 내가 위로를 받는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내가 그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성경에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어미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라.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위로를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바로 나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위로가 필요하신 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실제 여러분, 하나님은 또한 보내주신 성령님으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성령님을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합니다. 이는 곁에 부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오신 성령님은 그 부르심을 받아서 우리 곁에서, 나의 곁에서, 너의 곁에서 우리를 치로 위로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로 영어 성경에서 성령님을 comforter, 위로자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위로가 다 실패할 때 성령님은 내 옆에 오시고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너무나 큰 위로입니다. 또한 네 번째, 하나님은 소망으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을 인생의 끝이 아니요 영광으로 향해서 나아가는 과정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로 우리가 절망의 끝에 서더라도 하나님은 미래의 소망으로 우리를 위로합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보십시오. 십자가의 사건은 너무나 큰 고통의 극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고통의 십자가 가운데도 부활의 소망으로 영원한 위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고난과 위로를 분리하지 않고 함께 말씀합니다. 즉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자에게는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의 삶은 복음을 위해서 늘 고난을 당하는 십자가의 삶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도 갇히고 매도 많이 맞고 배고픔과 서러움과 또한 배가 파손하는 가운데 죽음의 고비를 많이 통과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오뚜기처럼 계속해서 일어나고 또 일어났습니다. 아니, 그렇게 고난을 세게 당하면 벌써 엎드러지고 죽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런 힘이 생겨났나요? 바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자에게 주는 하나님의 위로 때문입니다. 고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지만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받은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요 혹 위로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를 위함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그랬습니다. 또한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서도 종종 위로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다가 크게 낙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을 위로하려고 한 사람을 그에게 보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고백합니다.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를 오게 함으로 우리를 위로하셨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직접 위로도 하시지만 어떤 사람을 보내서 위로도 하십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이삭의 어머니 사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127세의 나이로 죽었습니다. 그러자 외아들 이삭은 어머니하고 매우 가까운 관계였기 때문에 어머니가 죽자 큰 상실감을 겪었습니다. 이때 아버지 아브라함은 아들이 어머니를 잃고 이 상실의 아픔을 너무나 너무나 심히 겪는 것을 보고 안타깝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아름다운 여인 리브가를 아내로 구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아내 리브가를 얻게 된 이삭은 크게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상사 후에 큰 위로를 얻었더라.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도 이삭처럼 아직 결혼하지 못한 노총각들이 많이 있는데 이들에게도 리브가 같은 아내를 주어서 위로를 받게 하옵소서. 아멘.
그렇게 말해놓고 나가지고 제가 좀 깨달았어요. 아이고, 내가 이렇게만 기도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기도에 덧붙였습니다. 하나님, 노처녀에게도 좋은 남편을 주어서 크게 위로받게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아, 그렇죠. 노처녀 노총각들 말은 안 하지만, 아, 좋은 아내, 좋은 또 남편 주면 그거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결혼하신 분들 말은 안 하지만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좋은 아내와 좋은 남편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위로의 사람을 만나서 위로받기도 하십니다. 초대교회 때 보면은 위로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만나는 사람마다 사람을 위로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은 원래 요셉인데 사람들이 그를 바나바라고 불렀습니다. 바나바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위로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얼마나 위로를 잘해주면은 이 사람은 바나바다, 위로의 아들이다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위로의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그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서로 위로를 받으며 교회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를 얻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제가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고난하고 낙심되고 지칠 때 핸드폰으로 위로받지 마십시오. 스마트폰 잡지 마시고 위로의 말씀을 민 성경을 붙잡고 위로를 받으십시오. 둘째, 여러분, 사람을 찾아가고 사람에게 전화받아서 위로받기 전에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위로를 받으십시오. 또한 여러분, 세상 쾌락으로 나의 마음을 달래기 전에 성령님의 위로를 먼저 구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바나바처럼 남을 위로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남을 위로하고 남에게 위로를 많이 심으면 자신도 슬프고 어려울 때 위로를 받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외국 땅에서의 이민 생활은 너도 나도 참 힘듭니다. 이때 하나님의 큰 위로로 말미암아 계속 새 힘을 얻고 믿음의 전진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